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마태복음 묵상 27번째 시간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4절의 말씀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영국 서레이주에 사는 젬마 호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염증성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염증성 유방암 진단. 이것을 받았는데 요 유방암 환자 중에 4%에게만 발병하는 악성이라고 합니다. 엄마는 6살짜리 딸과 4살, 2살인 두 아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세 자녀들에게 엄마 없는 인생을 준비하는 그 가슴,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에 서서히 이제 준비하면서 마무리를 합니다. 엄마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물건들로 가득 찬 이 추억 상자들을 만들고요. 엄마의 인생을 정리한 글도 써놓았습니다. 틈나는 대로 추억이 남아있는 곳을 돌아다니면서 가족 사진을 찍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은 4살짜리 아들 토마스가 처음 유치원에 가는 날 바래다 주는 일이었습니다. 2011년 6월 17일 아침, 엄마는 병원을 빠져나와 집으로 갔습니다. 아들의 손을 잡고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길을 다녀왔습니다. 유치원 여자 선생님들에게 엄마처럼 아들을 돌봐달라고 간절히 부탁을 하지요. 그리고 그 다음날 엄마는 남편과 세 아이에 둘러싸인 채 숨을 거뒀습니다. 그냥 깊은 잠에 빠져드는 듯 했습니다. 마지막 소원을 이루고 나서인지 악착같이 붙잡고 있던 생명의 끈을 놓아버렸습니다. 엄마는 세 아이와 각각 찍은 사진이 새겨진 벽에 세 개를 남겨놓고 갔습니다. 글 한 구절도 적혀 있었어요. 네가 포옹이 필요할 때 엄마는 언제나 여기 있을 거야 라고 그렇게 벽에다 써놨습니다. 여기 젊은 엄마의 아쉬운 죽음을 접하면서 우리는 눈시울을 적십니다. 그 젊은 엄마를 살릴 수는 없었을까? 그 젊은 엄마를 살릴 수는 없었을까라는 의문을 가져봅니다. 오늘 본문에 그 답이 나옵니다. 자, 세 문장이 그 답인데요. 첫째 문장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주님이 가버나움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떠나실 때 맹인 두 사람이 따라오면서 소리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27절에 그렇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러고 나서 주님이 어느 집에 들어가셨어요? 맹인들이 뒤쫓아와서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라고 말씀하심에 그들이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그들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말은 애절하고도 간절한 기도를 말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기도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신앙의 행위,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하소연이기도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과 하나님의 자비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이 일에 성공하면 기도는 성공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난 아들이 아플 때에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사무엘하 12장에 나오죠. 그러나 아이는 결국 죽었습니다. 아이가 죽고 난 후 다윗은 일어나 먹고 마셨습니다. 신하들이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라고 의아해했죠. 그때 여러분 옆에 말씀이 써 있는데 사무엘하 12장 22절 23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다윗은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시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라고 대답합니다. 자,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다윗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다윗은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그 아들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다윗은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이야기할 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좀 긴 구절입니다만 시편 103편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좀 이렇게 문장을 구별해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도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한 일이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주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맡기는 것이겠지요. 자, 오늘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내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여러분, 사람이 언제 가장 뿌듯할까요? 저는 사람들이 자기를 믿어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슬프고 외롭습니까? 자기의 진실을 믿어주지 않을 때잖아요. 우리 주님의 베드로와 야고보와 또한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들어가셔서 은혜 받으시고 내려오셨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오지요. 아비가 예수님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마가복음 9장 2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 아비에게 뭐라 그래요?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비가 곧 소리 질러서 뭐라 그래요? 24절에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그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아비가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자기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하지요. 일상생활에서 우한질고의 작은 문제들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정말 작고 때로는 크고 여러 가지 인생사의 문제가 있지요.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는 것도 문제겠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태산이 문제가 아니라 태산을 옮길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뽕나무같이 질긴 것이 문제가 아니라 뽕나무를 뽑아 던질 믿음이 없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두 맹인에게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라고 말씀하셨고 두 맹인은 뭐라 그래요? 주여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질문하십니다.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라는 질문에 주여 그러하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 믿음을 점검하고 믿음을 확고하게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문장에서 우리에게 또 답을 줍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너희 믿음대로 되리라. 마태복음 15장 22절에서 28절을 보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라고 외치면서 쫓아왔습니다.
우리 주님은 쫓아오는 가나안 여인을 개 취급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막무가내로 덤벼들지요. 15장 28절에서 마태복음 15장 28절에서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렇게 부르짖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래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깨끗이 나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두 맹인이 그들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신앙 고백을 받으신 주님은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고 하시며 그들의 눈이 밝아지죠. 우리 주님은 믿음 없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봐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러분, 다윗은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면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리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연의 지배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렇죠, 여러분. 날씨는 우리의 옷을 결정합니다. 지리 조건이 우리의 여행길을 결정합니다. 중력이 우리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건강이 우리의 힘을 결정합니다. 세상의 조건이 때로는 우리의 신분을 결정하지요. 그러기에 어쩔 수 없는 인간인가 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그 무엇에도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과 피조물의 이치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우한질고를 하나님이 하시고자만 하면 그 무엇이든지 지배하십니다. 물리쳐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믿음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소망은 우리의 기대 수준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소망은 우리의 소원이나 바람을 초월합니다. 소망을 품는 것은 하나님을 어리석을 정도로 철저히 의지하는 것이거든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전혀 예상치도 못한 깜짝 선물을, 놀랄 만한 선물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당치 못한 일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준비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요, 어떤 일도 해석이 달라지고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면 된 것입니다. 믿음대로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서 고백하면서 나아갑시다. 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안에 있어서 기쁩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